알보 이즈 리바이빙 더 아이카닉 XC70인 2026, 트랜스포어밍 잇 프롬 이츠 오리지널 웨건 폼 인투 에이 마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UV. 빌트 온더 스케일러벨 마절러 아웃커텍처, SML, 플랫폼, 쉐어드 위드 더링 앤드코 08, 더뉴 XC70 이즈 디자인드 투및더 그로잉 디멘드 포 롱레인지 플러그인 하이브리지즈, 퍼티켈러리 인 차이나. 디스 스트로팅 무브 온라인즈 위드 발보즈 커미트먼트 투 일렉트로퍼케이션 오퍼링 에 버서트 랜드 이코프렌드리 옵션 4 팬미지 시킹 에드벤처레디 바겔즈 인 텀즈 오브 더 멘션즈 더 XC 70 메저즈 어프락서미트리 4,815mm 인 랭스 1,890mm 인 위드스 앤드 1,650mm 인 하일 위드 A 윌베이스 오브 2,895mm This place is it with the XC 60 and XC 90 in 발보즈 수요부 라인업. Offering a spacious interior without d o u b e o v e r h o u s e h e exterior design incorporates 발보즈 시그너처 엘러먼츠, e n t s Including swords hammer LED headlights and a slick. Aerodynamic profile. Pop out door handles and pronounced wheel o u t s e s add to its modern aesthetic. 아일더리어 피처즈 엘세프텔라이스 인터그레이드 인투 더리어 윈도 메인테니언 에클린 앤드 컨템퍼러리로 언더 더 호드 더 XC70 피처즈 A 1.5리터 터보차저지드 엔전 페어드 위드 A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 커스터머즈 캔 추즈 비트 투 배터리 옵션즈 A 21.2킬로와타워 리튬 아이언 파스페이 레프피 배터리 오어 A39.63kWh 니켈맨건 이스코볼트 NMC 배터리 더 라우저 배터리 프로바이즈전 인프레시브 일렉트리콘니 레인지 오브업 투 200km 어프락 서미트리 124마일즈 언더 차이너즈 클티시사이케트랜지레이팅투 어바웃 백마일즈 언더 더 이페 스탠다드 디스 익스텐디드 레인지 메이크스 더 엑스 시70의프랙티캘 초이스 포 데일리 커뮤팅 앤드 롱거 전 이즈 위다웃 프리 퀀트 리차 어징 더 엑스 시70분 S 인 트리어 엠퍼 사이즈즈 럭셔리 앤드 컴포트 피처 링 하이퀄러티 머트 렐즈 앤드 에 미니멀 리스트 스캔더 네이비언 디자인 A 라우지 센트럴 터치 스크린 서브즈 에즈 더 허브 포더 인포 테 인먼 트 시스템 오퍼 링인트리드브 컨트롤즈 앤드 커 넥티 버트 피처즈 어저스톱의 시츄 프로바이서포 드포롱 트리푸스, 앤드더 스페이셔 스케빈 인슈어즈 컴포트포 올패선저즈, 와일 스피시픽 디테일즈 어바웃카우고 스페이스 알 리미티드, 더 엑스 시 70분 에스더맨 션즈 서거제스트 엔펠 스토리지 카파시트, 수터벨 포 펩니 어드벤처즈 앤드 로드 트리푸스, 세이프티 리메인즈의 코너 스톤 오브 바이보즈 디자인 펄라서피, 엔드더 XC 72즈 이크투 위드 에스위트 오브 어드밴스트 드라이버 어시스턴스 시스템즈, 디즈 잉클로드 세마요타나머스 드라이빙 케이퍼빌러티즈 서포트드 바이라이더 택날러지, 인앤싱 더프킬즈 어빌러티투 네버게이베리어스 로드 컨디션즈, 오디셔널 피처즈 서치 에즈사이드 에어베그즈 엔드 힐 디센트 컨트롤 퍼더 볼스터 더 XC 70분 세이프티 크리덴셜즈, 메이킹 E21 오브더 세이퍼스트 옵션즈 인 이즈 클래스, Initially, the XC70 will be available exclusively in China, with orders expected to open later this year. Balbo has not ruled out expanding availability to other markets, including Europe and the United States, depending on demand and regulatory considerations. The decision to launch in China first reflects the country's growing interest in hybrid and air.